제대 후 복귀작이라 좀 관심을 많이 받고 계신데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와 또 좀 오랜만에 촬영장에 오면서 마음이 어떠셨는지 좀 마음가짐 들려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서프라이즈 멤버인 서강준 씨도 좀 동시간대 경쟁을 펼치게 됐는데 솔직한 심정도 <laughs> 궁금합니다.
어, 여러 대본을 그 당직을 서면서 많이 읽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그 졸음을 그 밤새 이제 잠을 버티면서 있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잠을 깨려고 이제 시나리오를 많이 접했는데 저에게 가장 잠을 확 깨게 해준 작품이었고요. 음. 그리고 전에 했던 이제 작품과 또 되게 대비되고 더 다른 색깔을 가진 인물이기도 하고 어, 그 외에 많은 매력이 끌려서 아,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기회가 돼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저 이제 지난주 얼마 이제 전부터 이제 저희 강준 형도 이제 작품을 하게 됐고 이제 어떻게 되다 보니 또 경쟁작이 됐는데 이상적, 이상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제 두 작품 모두 잘 돼서 보시는 분들과 그리고 같이 촬영에 참여한 분들 모두 이제 웃음 짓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마음가짐. 음.
저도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지만 어, 기분 좋게 선의의 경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분 좋은 선의의 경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이제 국정원 요원으로 나오시고, 그리고 우리 강태오 씨는 지금 차가운 냉철한 예 원칙주의자, 엠비티아이 섹시. 네.
네, 맞습니다.
어, 이번에 심 스틸러 자신 있으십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질문을 하나 더 주셨죠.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면서 마음가짐이 좀 어떻게 달라졌나요?
너무너무 떨렸어요. 너무너무 떨렸고 정말 긴장도 많이 했고 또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다 보니까 덜컥 겁이 많이 나더라고요. 또 많이 기대해 주시는 분들도 더 계실 텐데 그거에 대한 스스로의 이제 부담도 느꼈고 그런 환경 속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강일수 감독님께서 이제 작업 들어가기 사전 때부터 많이 이제 릴렉스 시켜주시고 그런 작업이 있었는데 그게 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또 질문 있...